한 명.
한 명.
인포 한 명 해요.
와, 근데 인포 한 명 하면 너무 불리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디스코드 하려고 했는데 디스코드 하려면 10분이 다 해야지 재밌어요. 몇 명만 디코 하면 재미가 떨어져가지고 가능하면. 아, impostor 더럽게 안 걸리네. 자, 해봅시다.
아, 코드 계속 안 되다가 다. 저 디스코드 가능해요. 근데 히히으.
아, 디스코드 가능하세요? 자, 관리실 지도. 저기서 발견했어요. 통신실 발견했어요.
모두 명 됐다.
탈주 닌자 죽은 후. 아, 사스케.
사스케에서 전직했는데.
사스케에서 전직했는데 죽으셨어. 탈주 닌자 <laughs> 나가셨어. 이거 죽어도 나가지 말고 일을 하셔요. 일하시면 돼요. 나루토 울겠다. 자, 일단 벌써 방해했어요? 스킵 하죠. 아직 증거 불충분으로.
근데 이 판 시작에 알파카님 후원 아니셨어요.
예, 그랬어요. 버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인포 한 명으로 하지 않으셨어요.
예, 버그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희한하네. 지금 게임 플레이가 많아서 그런지 버그가 많이 생기네요.
이번에 더 버그 때문에 인포
오늘 저거 버그만 연속 세 번째인데? 빨강아 투표 좀 해.
다음 판에 지라이아로 전직.
나 왜 파랑이지? 다음 판에 지라이아로. 또 버그인가? 아, 이거 왜 이렇게 버그가 많어? 원래 이렇게 버그가 많지 않았는데, 그쵸? 이거 버그인가봐. 저분 달아야겠다. 다음에 저분 달죠. 빨강 투 안 하면 자다가 악몽 꿈. 킥도 못함.
버그 원래 그다 다음 나루토.
그렇네. 킥도 못하네. 다음에 저 빨간색님 달죠.
저분 대박이다. 버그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한 2주 전까지 했는데. 그쵸? 다음에 나루토 되려면 아직 멀었는데요? 봐봐, 빨간색 없어. 아까 있었는데.
파카님이 죽여요 그럼.
관리실 지도.
비극.
자, 이분 누구지? 빨강만 따라다님. 빨강이 없는데? 저분 어떡하지? 어? 뭐야? 뭐야 이거? 내 앞에서 죽었어. 빨강 통신실에서 나올 때
중거리 때매요. 아, 그건 내 분신이에요.
앞에서 죽어 있었어요. 전기실 2명이었는데 문 닫고 안에 시체 있었음. 코나님. 코난이요?
근거리면 안 통해요.
아, 잠깐만. 이거 빨강 보내야 되지 않나?
저울우 죽이기 때문에.
이거 빨강 보내고
알파카님 핵처럼 보여요 키키키.
눌러서 코난 고.
중거리면 그거리 때문에. 빠른 내분신이니 걱정 말아요.
빨간색은 빨리 없애야 돼. 투표가 느려짐. 빨간색 안 달면. 아, 이거 빨간색 안 달면 어쩔 수 없지 뭐. 자, 일단 이거 백룡님 분신이에요? <laughs> 빨간색 나중에 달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 인포 맞는데 나 아무도 안 죽임. 먼저 나온 사람부터 죽여요. 저 인포 한 명으로 시작했거든요. 왜 두 명이죠? <laughs> 저도 이미 코난 찍어서. 왜 채팅이 두 번씩 나가지? 이거 홍진호의 저주? 저주인가? 한 번 더. 이건 한 번 더 쳐줘야지. 콩콩콩. 이거 빨강을 빨리 달아야 돼. 핑크님 투표해주세요. 그렇네. 핑크님. 혼자 뭐 드세요? 저녁 드시나 본데? 아니 홍진호 저주가 가가 뭐뭐뭐임.
역시 킹호스.
킹호스.
자, impostor였습니다. 한 명 남음.
방풀하면 자다가 쥐나나요?
예, 방풀하면 자다가 쥐날 거예요. 이거 문 왜 닫혀있냐? 문 열어줘. 자, 여기서
튀었다.
이쪽으로. 뭐야?
플러스 름피뎀. 키키키키. 초록 이름으로 살아있어요.
초록 이름 물음표로 살아있어요? 초록 이름? 살아있어요? 자, 어디?
물음표. 뭐지? 키키키.
어디지? 저 CCTV 실이었어요. CCTV실. 시체 있는데 리포트 안 누름. 못 봤어요. 못 봤어.
학생님 히니니은 키키키키키키키. 코앞에 있는 애 죽이는 게 아니라 엄청 멀리 있는 애 죽이냐? 키키키키키키키.
명탐정 코나님 나가셨어. 저 억울해요. 나 채팅 이것도 안 쳤거든요? 저 채팅 안 쳤어요.
후아후아루 후아후아리 아나따모 우리스노 후라테모 후아후아리.
아니, 이 채팅 나 안 쳤어. 저거 뭐지?
와 죽인 사람이 누구더라 히히.
아니, 뭐야 이거? 무섭다. 나 이 채팅 안 쳤어. 뭐야? 해킹? Hello 뭐야? 나 이거 안 쳤거든요?
등떡 뱀좀.
이상한데 게임이?
레알로 히오스인가?
핵 뭐야? 핵
뭐지?
해킹이야? 이거 게임 꺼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진짜로.
진짜 핵인데? 이걸 어떻게 하지?
갑자기 무서워지네요.
No no 해킹. 나 키보드 소리가 나거든요? 키보드 치면 소리 나잖아요. 근데 내가 치는 게 이 소리가 난단 말이야. 이렇게.
방송 언제까지 하실 건가요?
방송 아마 조금 이따가 끌 것 같아요. 아니, 해킹 아니라고요. 걱정하지 마사.
지라이아로 전직했는데.
뭐야 이거 이상해.
아니, 나 안 쳤거든요?
와.
아니, 좀 이상한데 게임이? 네, 저 impostor긴 한데 무서운 게 뭐냐면 저는 살인을 한 번밖에 안 했어요. 나머지는 자동으로 죽였어.
안 무섭네. 엄마하고 자야지.
아니, 뭐지? 뭐 진짜 뭐 해킹 같은 건가? 아니 레알 연기 아니야.
해가 꺼져.
아, 이거 뭐지? 게임 꺼볼게요.
니그 새로 털린 거야. 콩님 시작하지 말아봐요.
아니, 게임 일단 껐거든요?
안 무섭네. 엄마랑 자야지.
왜냐면 방송 뒤로 보자.
유화가님 게임 끝나고 왔는데 뭔가 이상해.
아니, 나 보면
아까 전에 그 빨강님 해킹.
억울한 게 뭐냐면
저도 이미 끝났지만
키키키.
왜 채팅이 두 번씩 나가지?
불안은 아닌 것 같고. 뭘까요?
이거 봐. 채팅 두 번씩 나가는 것도 이상하고
빨강 나 왜 파랑이지?
다음 판에 지라이야로 빨간색 없어. 봐봐요. 하다 보면 제가 안 눌렀거든요?
아까 있었는데.
사님이 죽여요 그럼.
관리실 지도
빨 나갔다 와봐요.
여기 보면 이거 하다가
자,
이분 한 분만 제가 죽였어요.
이분 누구지?
빨강님이 가만히 있는 게 해킹인 겁니까?
빨강만 따라다님. 빨강이 없는데? 저분 어떡하지? 어?
봐봐. 아, 이것도 내가 안 죽였다. 이상하지 않아요?
뭐야?
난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관리실 지도.
해킹인가 진짜? 이거 보면 저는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자,
빨강 닉 이상하게 바꾸는 거부터.
이분 누구지?
빨강만 따라다님. 빨강이 없는데? 봐봐.
저분 어떡하지? 어?
이거 <laughs> CCTV 관리자님 보고 있고, 보개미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핵 쓰던 놈인데요.
아, <laughs>
그거 컴퓨터에 문제 생긴 거 아니에요.
아, 핵 쓰신 분이에요? 아, 난 또 컴퓨터에 문제 있는 줄 알고 막 포맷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비밀이 있는 거예요.
아, 쫄았거든요 아까 컴퓨터 고장난 줄 알고. 그래도 핵은 쓰지 마셔요, 가능하면.